첫 번째 단어입니다. Instruct. 가르치다, 지시하다 라는 뜻입니다. 맞돌이가 중고차 딜러에게 인수한 트럭으로 instruct, 친구에게 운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투톤 트럭인가 했더니 그냥 칭수선이었네요. 어떻게 외운다고요? 인수한 트럭, instruct, 으로 운전을 가르치다. 다음은 assign, 배정하다, 맡기다 라는 뜻입니다. 맞돌이가 기대하던 MT를 갔습니다. 그런데 학회장이 assign, 친구들과 같은 조로 배정해서 난감해합니다. 친구들을 보니 어색할 수밖에 없겠네요. 어떻게 외운다고요? Assign 친구들, assign, 친구들과 배정하다. 다음은 baggage, 수화물이라는 뜻입니다. 맞돌이가 해외여행을 가는데 보안 직원이 낯선 물체를 보고 물어봅니다. 수화물 안에 이거 뭐예요? 라고 묻자 맞돌이가 답합니다. 뭐긴 뭐예요? 잘 때 쓰는 베개지, baggage 라고 하네요. 잠자리가 예민한 맞돌이입니다. 어떻게 외운다고요? 수화물 안을 보고 뭐냐고 묻자 베개지, baggage 라고 대답하는 맞돌이. 다음은 last, 마지막, 지속되다 라는 뜻입니다. 친구가 게임에 매번 지면서 질 때마다 이번에 진짜 마지막, last 판, last 거리며 한 판만 더 하자는 게 지속됩니다. 이런 애들 결국 한 판도 못 이기고 컨디션 핑계 대는 건 국룰이에요. 어떻게 외운다고요? 마지막 last, last 한 판만을 외치며 10판째 게임이 지속되어 지쳐버린 맞돌이. 다음은 asset, 자산이라는 뜻입니다. 요즘 저출산이 문제입니다. 아이들을 좋아해서 애 셋은 asset 낳고 싶은데요. 애 셋을 낳으려면 자산이 많아야 합니다. 아니면 가난을 3명에게 물려줘야 해요. 어떻게 외운다고요? 애 셋, asset을 낳으려면 자산이 많이 필요하다. 다음은 involved, 관련된 이라는 뜻입니다. 파리 생제르맹 이강인 선수 순두부 터치로 유명하죠? 이강인 볼 부드럽게 involved 받는 습관은 깨진 순두부를 싫어하는 식습관과 관련된 것입니다. 물론 개소리입니다. 어떻게 외운다고요? 이강인 볼 부드럽게 involved 받는 습관은 식습관과 관련된 것이다.
다음은 demonstrate, 증명하다 라는 뜻입니다. 최근에 악령을 음악적 퍼포먼스로 물리치는 K-pop 데몬 헌터스가 엄청난 인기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악령을 음악적 퍼포먼스로 물리치는 K-pop 데몬 헌터스보다 physical 퍼포먼스로 악령 demon에게 straight, demonstrate 꽂아서 물리치는 게 더 빠르단 걸 증명한 마동석입니다. 어떻게 외운다고요? 마동석이 demon에게 straight, demonstrate 꽂는 것이 더 빠르단 걸 증명하다. 다음은 aggravate, 악화시키다 라는 뜻입니다. 인상이가 많이 다친 듯 보입니다. 맞돌이가 왜 이래? 어쩌다가 이렇게 악화시킨 거야? 라고 묻자 인상이는 자기 손가락을 보고 말하는 줄 알고 손가락 계란으로 aggravate, aggravate 라고 말합니다. 맞돌이는 귓등으로도 안 듣고 어떡해, 얼굴이 다 상했네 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지만 인상이는 손가락을 다친 겁니다. 어떻게 외운다고요? 손가락을 계란으로 aggravate, aggravate, 악화시키다. 다음은 concerned, 걱정하는 이라는 뜻입니다. 병순이와 맞돌이는 아직 서로 부끄러움이 많은 신혼부부입니다. 병순이가 화장실에 갔는데 빵! 하며 폭탄 터지는 큰 사운드, concerned 가 났어요. 놀란 맞돌이는 걱정되어 뛰어갔더니 병순이가 오지마! 라고 소리를 칩니다. 폭탄이 아니라 장이 터진 소리였네요. 어떻게 외운다고요? 큰 사운드, concerned, 듣고 걱정하는 맞돌이. 다음은 outstanding, 뛰어난, 우수한 이라는 뜻입니다. 차은우는 무대 밖에 out, 서 있기만 해도 standing, outstanding, 뛰어난 외모에 빛이 납니다. 조금 덜 빛나긴 해도 맨 오른쪽 멤버도 빛이 나긴 하네요. 어떻게 외운다고요? 밖에 out, 서 있어도 standing, outstanding, 외모가 뛰어나 빛나는 차은우. 다음은 리뷰 테스트입니다. 단어를 한번 들려드릴 테니 잠시 생각해 보시고 뜻과 암기법까지 들어보세요. 첫 번째 단어입니다. Instruct. 가르치다, 지시하다. 중고차 딜러에게 인수한 트럭으로 운전을 가르치는 맞돌이 이야기였었죠. 다음은 assign. 배정하다, 맡기다. MT를 가서 assign 친구들과 같은 조로 배정해 난감한 맞돌이 이야기였습니다.
다음은 baggage. 수화물. 공항 보안 직원이 수화물 안에 수상한 물체를 보고 뭐냐고 묻자 baggage 라고 하는 잠자리가 예민한 맛돌이 이야기였었죠. 다음은 last. 마지막, 지속되다. 이번에 진짜 마지막 last 판 거리며 한 판만 더 하자는 게 지속되어 10판째인 맛돌이 이야기였습니다. 다음은 asset. 자산. 애 셋을 낳으려면 자산이 많아야 한다 했었죠? 다음은 involved. 관련된. 이강인 볼 부드럽게 받는 습관은 식습관과 관련된 것이라 했었죠? 다음은 demonstrate. 증명하다. Physical 퍼포먼스로 demon에게 스트레이트 꽂아서 물리치는 게 빠르단 걸 증명한 마동석 이야기였습니다. 다음은 aggravate. 악화시키다. 맛돌이가 어쩌다가 이렇게 악화시킨 거냐고 묻자 손가락 aggravate 라고 대답하는 인상의 이야기였었죠. 다음은 concerned. 걱정하는. 경순이가 화장실을 갔는데 빵! 하고 폭탄 터지는 듯한 큰 사운드가 나서 걱정하는 맛돌이 이야기였습니다. 다음은 outstanding. 뛰어난, 우수한. 무대 밖에 서 있어도 뛰어난 외모로 빛나는 차은우 이야기였었죠. 이로써 병맛 영어단어 토익 빈출 1000개 9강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딴 게 다 있냐 싶겠지만 이딴 식으로라도 외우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